묵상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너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호흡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주님과 말씀과 동행하고 주님의 행하심을 목도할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0장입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니 주 예수님 고난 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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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찾습니다. 에스라서 6장 말씀입니다. 에스라서 6장 13절부터 22절까지 제가 갖고 있는 성경 718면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림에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구연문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100마리와 숫양 200마리와 어린 양 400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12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의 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있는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셨도록 하셨습니다. 아멘. 에스라의 이름의 뜻은 우리가 익히 잘 알지만 도움, 도와준다 할 때 도움이란 이름의 뜻이 있죠. 구약 성경 선지서를 쭉 우리가 보고 있는데 예레미야, 다니엘 그리고 에스겔 이런 예언자들의 예언대로 이제 정말 바벨론 포로 70년이 지나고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정복당하는, 망해버리는 일이 생깁니다. 페르시아를 우리 성경에는 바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페르시아 페르시아 하다가 아마 성경을 번역할 때 바사로 그렇게 번역을 했겠죠, 우리 한글로. 그래서 이제 바벨론이 망하고 바사 페르시아가 제국으로 등장하죠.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조서를 칙령을 내려서 이스라엘 유다 포로들은 다 고향으로 가라, 고국으로 가라, 좋다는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오늘 성경 말씀 저희들이 1장부터 6장까지 쭉 보아왔는데 1장부터 6장까지 내용은 1차 포로 귀환 자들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차 포로 귀환단의 인솔자가 누구였죠? 포로 귀환이 1차, 2차, 3차 있는데 1차는 스룹바벨이 앞장섰고요. 그리고 제사장 예수아가 동행했습니다.
그러니까 1장부터 6장까지는 어떻게 보면 여기 1장부터 6장까지 내용은 오늘 저자가 에스라이지만 에스라가 귀환했을 때 내용은 없습니다. 1차 귀환 이후에 2차 포로 귀환단이 들어오죠. 여기 인솔자가 누군가 하면 오늘 성경의 저자인 에스라입니다. 그리고 3차 포로 귀환, 마지막 귀환 때 느헤미야가 앞장서서 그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 말씀 오늘 1장부터 6장까지 내용은 에스라가 기록했지만 자기가 돌아왔을 때의 내용은 아니라는 것, 우리가 한 번 더 머릿속에 그려두시면 내용을 이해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에스라가 귀환 이후에 이들이 했던 일은 크게는 제사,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 예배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유대 백성들의 정체성의 회복에 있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일이었죠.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로 중단되었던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거예요. 1차 귀환했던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성전을 건축을 하다가 사마리아인들의 방해, 주의 방해로 성전 건축이 멈춰졌습니다. 그 멈춰진 기간이 무려 16년 동안 멈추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짓다가 16년 동안 안 짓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황폐해지고 아마도 흉한 모습 그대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들이 공사를 중단하고 했던 일이 뭔가 하면 자기 집 짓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것 하지 않고 오늘 자기 집 짓기에 바빴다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냅니다. 당연히 2차 귀환 온 에스라가 있었고, 그리고 학개와 우리가 지난달에 묵상했던 스가랴, 학개 스가랴 선지자가 오늘 독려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했으면 되겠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야지. 다 일어나라. 그렇게 해서 열심을 다해서 성전 재건을 시작했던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에스라가 들어왔을 때 함께했던 선지자 하면 학개, 스가랴 기록해 놓으면 좋죠. 쉽게 외우려면 하나님께서, 이건 좀 우스갯소리입니다만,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할래 안 할래 막 하나님께서 막 야단치니까 하나님께 할게요 이렇게 <laughs> 경상도 사투리죠. 할게요, 할게요 해서 학개와 스가랴가 함께했다, 이렇게 기억하면 좀 이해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그래서 BC 536년에 짓기 시작했다가 520년에 중단되었던 성전이 학개 선지자의 책망과 격려를 들으면서 성전 공사가 BC 516년에 완공됩니다. 이 스룹바벨 성전은 성전 공사를 시작한 지 20여 년 만에 완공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지요.
자, 보십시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오늘 성경 읽었는데 감사하면서 성전 봉헌하는 장면이 13절에서 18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학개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 에스라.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하나님의 일을 그분 혼자 했던 것 아니라 백성과 동역함으로 잘 이루어졌다라는 내용이 중심 핵심 구절입니다. 특별히 오늘 14절 말씀에 보시면 유다 사람의 장로들과 선지자들의 동역하는 모습, 하모니를 이루는 모습이 참 아름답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의 지도자, 영적 지도자, 장로들의 순종과 청종의 모습이 돋보여요. 그럴 때 어떤 결과 어떻게 되었다고요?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영적 리더십을 쥐고 있는 이들의 하나된 이 모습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당시 장로들이라고 하면 정치적인 리더십을 갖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선지자들은 영적인 리더십을 갖고 있는 이들이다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대로 한다면 정치적 리더십이 영적 리더십의 권위 아래 순복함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척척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형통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고레스 왕의 허락이 있었고 후에 그 다음 왕이죠, 다리오 왕의 동의가 떨어진 성전 건축이었다라고 하지만 이들의 후원이 격려가 막 있었지만, 그렇지만 실무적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 되지 못했다면 성전 건축은 이루어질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성전의 배후에 든든한 명령과 선지자들의 격려와 그런 가운데 장로들의 리더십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갖고 얼마나 잘 했겠습니까? 그래서 성전 봉헌이 어떻게 보면 과거의 솔로몬 성전만큼 화려하고 우아하지는 못했습니다. 당연했겠죠, 그죠? 그렇지만 16절 말씀에 보시면 그래도 백성들은 감격했고 즐거워했습니다. 얼마나 기뻐했는지. 그들이 포로 생활 후에 돌아와 감격과 또 성전 짓고 그곳에서 예배를 다시 드릴 수 있었다는 그 감격, 흥분, 우리는 가히 짐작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전 예배가 정상화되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를 받으시겠다라는 그 의미도 충분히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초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체와 속죄, 전체 속죄. 이스라엘 백성들 왜 포로로 잡혀갔어요? 왜 70년간 잡혀갔죠? 왜 고초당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지 말라 했던 것, 우상 숭배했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와야 됐던 그 일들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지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일찌감치 망하고 722년에 망하고, 그리고 남유다는 그나마 조금 더 오다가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패망하지 않습니까? 이들은 아마도 가슴 벅찼을 것입니다. 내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께 들었던 고국 땅에서의 그 하나님께 예배 드렸던 그 모습을 상상만 했는데 오늘 이제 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70년 만에. 아니, 성전 건축했으니까 20년 흘렀으니까 90년 됐겠죠? 얼마나 감격이겠습니까? 그런데 그들 삶 가운데 가만 보세요. 오늘 16절, 17절 말씀에 보시면 부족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 수소 100마리와 숫양 200마리와 어린 양 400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12마리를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뭘 드렸다고요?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속죄제를. 하나님, 우리 백성들이, 우리 민족들이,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범죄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속죄제를 드렸던 거예요. 포로 귀환 후에 뭐가 있었겠어요? 이들에게 뭐가 있었겠어요? 그렇지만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때 성전 봉헌식과 지금의 성전 봉헌식의 엄연한 차이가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지금이야 우리는 꼭 건물인, 유형의 건물인 이 예배당에서 예배를 안 드려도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죠. 그러나 구약시대 때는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성전에 임하셨기 때문에 유일한 예배 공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성막 성전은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으로 분명히 대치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그 한 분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어제 내가 넘어졌어도, 어제 내가 잘못한 일이 있어도 오늘 이 아침에 호흡을 할 때, 내가 느꼈을 때, 눈을 떴을 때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구약 시대를 살았다면 우리는 다시금 숫양을 잡아야 되고 또 하나님의 사죄하심을, 용서하심을 입어야지만 나갈 수 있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우리 교회 리모델링과 또 아울러 섬김과 선교, 양육 훈련을 좀 더 체계적으로 성숙시키려고 계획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에스라서 본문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 교회가 지금 리모델링 공사를 한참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앞장서 행하신 일들을 눈으로 목도하게 됩니다. 얼마나 적절하게 말씀을 또 주시는지, 영적 리더십들과 또 정치적인 리더십들이 깨어 있어야 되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됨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리더십들이 하나 되었던 것처럼 우리 교회의 모든 리더십 지도자들의 마음이 하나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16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모든 계층이에요. 성전에 대해서, 리모델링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들만 앞장서 있는 것이 아니라 좀 가진 사람들만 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어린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같은 마음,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모든 방해물들을 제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즐거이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간은 성도님들이 다치고 아파서 또 급한 중보 기도 제목들이 곳곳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하기 힘들고 삶을 나누기 힘든 시간이 2년 이상 흘러갔고 움츠러들기 참 쉬운 그런 상황이었지만, 우리 교역자들은 중보 기도, 위급한 기도가 올라왔을 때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하고 반응하고 또 같이 마음 아파하고 눈물 짓고 어떡할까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 모습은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참 성전 건축할 때 이 모습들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지 않겠습니까? 내 일만 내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이웃들의 아픔도 같이 감싸는 거예요. 하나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몇 개월 후 우리는 리모델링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양육훈련과 셀 모임도 은혜가 차고 넘칠 것이 분명합니다. 정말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즐거이 성전 봉헌식을 드린 것처럼 우리도 아름답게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리고 또 하나님이 행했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시간들이 아로 새겨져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다시 한 번 더 합력합시다. 협력합시다. 기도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섬김으로 하나님 앞장서 행하여 주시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순종하면서 터벅터벅 하나님께 순종하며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이 하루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였습니다. 하나님, 그냥 살다가 마는 것이 아니라 이 하루도 주님 감격 있는 삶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의 아픔과 어제의 주님 죄악된 모습들이 우리 성도님들의 발목을 잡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호령하며 천군 천사와 함께 담대하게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사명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앞장서 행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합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병상에서 신음하듯이 하나님을 찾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친히 만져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셔서 주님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고 간증 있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동역자들 되게 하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도 주님께 의탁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